자, 안녕하세요. 어, 학생 여러분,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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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자, 우리 이제 물리학 이, 물리 이, 여러분들 우리가 하게 됐습니다. 아, 물리 이는 쉽진 않아요. 그죠? 물리 일에 비해서 물리 이는 이제 조금 수식적인 부분도 많이 들어가고 계산적인 부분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수학이 좀 자신 있고 이런 친구들이 어, 조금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게 어, 한번 음, 서두를 많이 하기보다는 간략하게만 하고 수업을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선생님이 지난주, 지난주에 이비에스나 아, 그 다음에 음, 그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자료를 가져와서 선생님 했는데, 어, 금방 한 이십사 일쯤이나 개학을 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개학이 계속 늦어질 것 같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지필, 지필평가나 이런데 어, 조금 음, 영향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선생님이 어, 이제 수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음, 선생님이 과학과제연구, 그 다음에 물리학 이, 물리학 세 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버겁기, 버겁습니다. 그래서 음, 하루에 많은 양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하루에 많은 양을 하지는 않지만 여러분들 반복해서 돌려보고 돌려보고 해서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자, 힘의 합성과 분해입니다. 힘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했으니까 아, 보는데 스칼라와 벡터에 대해서 나오죠. 스칼라와 벡터. 그죠? 자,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이 학년 때 배웠듯이 스칼라는 크기만 있는 값, 벡터는 크기와 방향이 있는 값을 얘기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크기만 있는 값이 뭐 있어요? 길이, 이동거리, 질량, 속력, 일, 에너지, 시간 뭐 이런 것처럼 크기만을 가진 것을 스칼라라고 하고, 크기와 뿐만 아니라 방향도 가지고 있는 것, 위치, 변위, 속도, 가속도, 힘, 운동량, 충격량 이런 것들은 다 어, 크기와 방향을 모두 가지고 있는 물리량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벡터를 표시할 때 벡터량의 표시라고 되어 있죠. 일반적으로 A 벡터라고 하면은 어, 표시를 A를 진하게 어, 쓰거나 굵은 글씨로 나타나거나 A 위에 화살표를 이렇게 나타냅니다. 화살표로. 그래서 어, 요걸 벡터 표시고요. 어, 근데 벡터의 크기는 음, 벡터의 크기는 벡터에다가 절대값을 취하는 것이 벡터의 크기입니다. 자, 어, 그 다음에 벡터는 평행이동할 수 있고 마이너스 A 벡터는 A 벡터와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벡터를 얘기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여러분들 옆에 잠깐만 볼게요. 자, 우리가 벡터를 표시할 때는 화살표로 표시하게 돼요. 화살표로 표시하게 되는데, 요 점은 화살표의 시작점, 시점이라고 하고요. 요 점은 종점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은 벡터의 방향이고, 화살표의 키, 크기, 화살표의 길이는 벡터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벡터의 크기는 그냥 이렇게 나타내거나 절대값을 취해서 나타내고요. 음, 벡터 표시는 위에 화살표를 이렇게 해서 나타내는 거죠. 이때 여러분들 벡터의 크기를 얘기할 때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벡터는 평행이동 가능합니다. 그죠? 음, 평행이동 가능하고, 자, A 벡터와 마이너스 A 벡터는 크기는 동일하지만 방향은 반대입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벡터를 역벡터, 마이너스 벡터라고 하고요. 이때 이 화살표의 길이가 벡터의 크기거든요. 두 배다 그러면 여기에 요 화살표의 길이보다 요, 야, 요 화살표의 길이보다 요 화살표의 길이가 몇 배가 된다? 두 배가 된다 이런 뜻이고요. 이분의 일 A 벡터다 그러면 요 A 벡터의 절반의 길이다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좀 넘어가겠습니다. 자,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벡터의 합성입니다. 자, 벡터의 합성은 두 벡터를 더한다라는 개념입니다. 더한다라는 개념인데, 자, 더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평행사변형법이 있고요. 삼각형법이 있습니다. 자, 평행사변형법은요. 평행사변형법은 평행사변형을 만드는 겁니다. 잘 보세요. A 벡터와 B 벡터가 있을 때 첫 번째, 두 벡터의 시작점을 일치시킨다. 요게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벡터의 시작점을 일치시킨다. 평행이동시켜서 두 벡터의 시작점을 일치, 일치시킨 후 각각의 벡터를 평행이동시켜서 각각의 벡터를 평행시켜서 상대방의 벡터의 종점의 시점을 일치시킵니다. 즉 A 벡터의 시작점을 평행시, A 벡터를 평행 이동시켜 B 벡터의 종점에다가 시점을 일치시키죠. 이렇게 B 벡터를 평행이동시켜 B 벡터의 시작점을 A 벡터의 종점에다가 평행이동시킵니다. 이렇게. 그러면 두 벡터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게 되죠. 그래서 요게 두 벡터의 합성 벡터가 되겠죠. 그래서 요게 평행사변형을 닮았다 그래서 평행사변형법, 평행사변형법 이렇게 얘기하고요.
삼각형법은, 삼각, 삼각형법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하나의 벡터의 종점을, 아니, 하나의 벡터의 시작점을 다른 벡터의 종점으로 이동시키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B 벡터의 시작점을 A 벡터의 종점으로 평행 이동시키면, 자, 요런 모습이 되겠죠. 그러면 A 벡터의 시작점에서 시작해서 화살표를 따라가면 B 벡터의 종점에서 끝나죠. 그러면 자, 여기가 시작점이고 여기가 끝나는 지점이니까 어, 시작점을, 시작점과 끝점을 직선으로 이으면 이게 두 벡터의 합벡터가 되겠죠. 음, 합벡터가 됩니다. 자, 벡터의 차입니다. 벡터의 차라고 하기보다는 두 벡터의 합인데요. 자, A 벡터와 마이너스 B 벡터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지 않고요. A 벡터와 마이너스 B 벡터의 합성 벡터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덧셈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A 벡터가 있고요. B 벡터가 있는데 B 벡터의 역벡터니까 어떻게 돼요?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벡터가 되겠죠. 요게 마이너스 B 벡터가 됩니다. 마이너스 B 벡터가 되겠죠. 요걸 어떻게 돼요? 이제 합치는 겁니다. 평행사변형법이라고 하면은 얘를 얘의 시작점과 얘의 시작점을 일치시킵니다. 평행이동시켜서. 그 다음에 B 벡터의 시작점을 A 벡터의 종점으로 평행이동, A 벡터의 시작점을 B 벡터의 종점으로 평행이동 해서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내서 요렇게 걷는 게 평행사변형법, 평행사변형법 또는 한 벡터의 시작점을 다른 벡터의 종점으로 이동시킵니다. 즉 B 벡터, 마이너스 B 벡터의 시작점을 마이너스 B 벡터의 시작점을 A 벡터의 종점에 평행이동시키죠. 그러면 여기서 시작해서 화살표를 따라서 이렇게 가서 끝나기 때문에 시작점과 끝점을 이으면 이렇게 되겠죠. 요게 어, 벡터의 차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삼각 중학교 어, 이 학년 때 삼각형법 배웠죠? 음. 자, 만약에 요 쌤이 요 뭐 자, 여기에 여기가 음, 파이라고 합시다. 파이라는 값. 자, 여기가 C라는 값이고 여기가 A라는 값이고 여기가 B라는 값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에서 삼각형에서 어떻게 되냐? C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파이가 되겠죠.
코사인 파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C는 결국은 C는 여기다가 C가 되면은 여기다가 뭘 씌우면 돼요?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자, 대각선의 제곱은 각 낀각의 제곱의 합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파이 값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는 보시면 요게 파이라면 요게 파이라면 요게 파이고 얘가 B고 얘가 C라면 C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파이라고 하면 돼요. 그런데 요 놈이 세타죠. 요걸 요각으로 기준을 잡으면 요각을 기준으로 잡으면 얘는 뭐가 되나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죠. 그죠? 그러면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선생님 써볼게요. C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 다음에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죠. 그죠? 어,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뭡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죠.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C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플러스 이에이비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각일 때와 요 각일 때 여러분들 잘 구분하셔야 돼요. 예, 실제로 코사인 법칙은 요겁니다. 요거 어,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음. 자, 여러 벡터의 합성입니다. 여러 벡터의 합성. 복합 벡터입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복합 벡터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벡터가 세 개 있습니다. 벡터가 세 개 있으면 일단 두 개의 벡터를 합합니다. 두 개의 벡터를 합하고, 자, A 벡터와 B 벡터를 합하고 이 합해진 벡터와 C 벡터를 다시 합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 합, 어, 여러 가지 벡터도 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걸 여러분들 보시면, 요걸 보시면, 어, A 벡터 더하기 B 벡터를 해서, 음, 해서, 어, 자, 여러분들 A 벡터, A 벡터 더하기 B 벡터를 삼각형법으로 했죠. 그래서 요게 A 벡터, B 벡터를, B 벡터를 A 벡터의 종점으로 이렇게 해서 합한 다음에 요걸 삼각형법으로 이렇게 하는 방법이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실제로 평행사변형법보다 삼각형, 삼각형법이 가장 많이 쓰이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A 벡터, B 벡터, C 벡터, D 벡터에서 A 벡터에서 D 벡터로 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 벡터의 한 벡터의 시작점을 다른 벡터의 종점으로 계속 이어주면 어, 되겠죠. 여러분들 이 순서를 안 지키셔도 돼요. A에다가 D에다가 B에다가 C를 하셔도 똑같은 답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음. 자, 벡터의 분해입니다. 벡터의 분해. 자, 요 부분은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선생님이 별표를 하나 치볼게요. 음. 자, 벡터의 합성과, 합성과는 반대로 한 개의 벡터를 두 개 이상의 벡터로 나누는 것을 벡터의 분해라고 합니다. 분해라고 하는데, 직교좌표계, 우리가 이제 직각좌표계라고 하기도 하고요. 직교좌표계라고 하는데, 직교좌표계, 즉 X축, Y축으로 어, 벡터를 나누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A의 X 벡터와 A의 Y 벡터가 만나면 평행사변형법을 하면 A 벡터가 나오겠죠. 그죠? 반대로 이 A 벡터를 A의 X 벡터와 A의 Y 벡터로 분해하는 겁니다. 자, 분해하는 방법은 분해하는 방법은요, 어떻게 되느냐? 자, 여러분들 A라는 벡터가 있어요. A라는 벡터가 있으면 여기에 선생님이 그냥 그릴게요. 분해를 할 때는 요 시작점 있죠. 음, 요 시작점. 요 시작점을 기준으로 해서, 시작점을 기준으로 해서 X축과 Y축으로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근데 선생님, 이렇게 나눌 수도 있지 않나요? 네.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설명하겠지만은 나누는 그 축을 나누는 기준이 있습니다. 알겠죠? 그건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X축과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요 빗변을 A라고 하면 각을 끼고 있으면 A 코사인 세타가, 자, A 코사인 세타가 X 성분이 되고요. 자, 요 놈하고는 요 놈하고 똑같죠? 그러면 각을 마주보고 있으면 A 사인 세타가 Y 성분이 됩니다. 다시 각을 빗변하고 각을 끼고 있으면, 빗변과 각을 끼고 있으면 빗변과 각을 끼고 있으면 요 값은 코사인 값이고요. 빗변과 각을 마주보고 있으면 빗변의 사인 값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 에이엑스하고 에이와이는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A의 제곱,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에이와이의 제곱은 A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진행이 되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나가야 되는 게 뭐냐면, 나가야 되는 게 알짜 힘이라는 얘기입니다. 알짜 힘, 음, 알짜 힘이라는 얘기인데, 자, 요거 알짜 힘은 선생님이 어, 정지하고 다음 시간, 이게 요 이십 분밖에, 요게 프로그램이 이십 분밖에 찍을 수가 없어요. 지금 한 십육 분, 십칠 분 가는데 얘기하다가 끊겨요. 그래서 어, 어, 선생님이 여기서 한 타임 끊고 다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